더 재밌고 정확한 뉴스를 가져다주는 정치불판입니다. 요즘 한국 산업부가 미국과 관세 협상 중이죠. 표면적으로는 무역 이야기지만 사실상 정치의 민낯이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미국은 동맹보다 이익을 보고 한국은 신뢰보다 생존을 걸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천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미국은 관세를 그대로 두겠다고 합니다. 일자리 줬잖아. 그럼 됐지? 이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걸 두고 싸우는 한국 정치판입니다. 관세는 국민 지갑이랑 직결되는데 여야는 오늘도 누가 더 좌냐 우냐 싸움만 하죠. 이념이 아니라 이익 중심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니라 정치 리더십의 시험대입니다. 불판 위에서 지금 구워져야 할 건 이념이 아니라 국익입니다. 불판 위엔 늘 진실이 남습니다. 정치 불판이었습니다.